진 할로우입니다. 헐리우드 황금시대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1930년대에 화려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녀는 매력적인 외모와 독특한 개성으로 스크린을 사로잡으며 영화 황금기 시대의 대표적인 섹시한 블론드 아이콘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마릴린 먼로의 우상이었던 그녀는 화려한 금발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인데 플래티넘 블론드 또는 블론드 밤쉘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진 할로우는 새하얀 피부, 얇게 그린 눈썹, 큐피드 화살 모양 입술선의 섹시한 이미지로 인기를 얻었으며 코미디와 드라마, 영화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녀의 대표작으로 1930년 하워드 휴즈 감독의 지옥의 천사들 영화에 출연하면서 일약 대스타가 되었으며, 그 이후 자신의 별명을 갖게 해준 영화 1931년 프랑크 카프라 감독 작품 플래티넘 블론드의 흥행으로 남성 관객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1932년에는 빅터 플레밍 감독의 금발의 미녀 영화에 출연하여 자신의 롤모델인 여배우 클라라 보의 인생을 대신 열연해서 평단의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1937년 사라토가 영화 촬영 중에 그녀는 신부전으로 인해 꽃다운 젊은 나이에 일찍 요절했습니다. 큐피 인형과 아기 천사에 비견되던 얼굴 생김새와 사랑스러운 성격 덕분에 영화계에선 누구에게나 the baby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헐리우드 정상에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아름다움을 널리 알렸던 그녀는 불꽃 같은 짧은 인생을 살았던 배우입니다. 1935년 타임지 표지에 등장했고 1937년 영화배우 최초로 라이프지 표지에도 등장했습니다.